안녕하세요. 덕소초 4학년 3반 친구들이 작은 마음을 모아 시를 썼어요. 그리고 시 낭송회를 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수업 시간에 김라온. 난 발표를 잘한다. 하지만 안 떨리는 건 아니다. 발표할 때마다 권투 선수가 내 심장을 치는 듯 계속 쿵쾅쿵쾅 뛴다. 그때마다 집으로 도망가고 싶다.
공포의 주사 김수아. 따끔따끔 주사. 자꾸만 짧아지는 줄. 두근두근 주사. 친구들 뒤로 가고 싶다. 뾰족뾰족 주사. 드라큘라의 송곳니처럼. 드디어 내 차례. 휴, 다행이다. 하나도 안 아프다.
밤, 김한별. 밤이 되면 달이 검은색 천으로 세상을 덮는다. 밤이 되면 별이 밑으로 내려와 반짝반짝 빛난다. 밤이 되면 온 세상이 잠을 자는 듯 고요해진다.
이불 속 박세준. 오늘은 추운 날 집에 있자. 집에 있어도 춥다. 이불 속으로 들어가자. 이불 속에 있으니 따뜻하다. 역시 이불 밖은 위험해.
짝짝이 양말 이지율. 집에 들어와 양말을 벗으려고 보니 양말이 짝짝이다. 짝짝이로 신은 줄 모르고 하루를 지냈다. 얼마나 서먹서먹했을까. 발을 뽀득뽀득 비빈다. 오늘 일 다하고.
우리 오빠 김예원. 나랑 잘 놀아주고 양보해주는 착한 우리 오빠. 아무리 바쁘고 귀찮아도 다 들어주는 착한 우리 오빠. 무뚝뚝하지만 다정한 착한 우리 오빠. 우리 오빠가 내 오빠라서 참 다행이다.
나뭇잎 가족 고다은. 오늘 아침 창밑 나뭇잎이요. 옹기종기 움츠리고 모여 앉아서 어제 저녁 바람은 대단했어요. 소곤소곤 하면서 발발 떱니다.
잃어버린 리모컨. 박상윤. TV를 보려는데 리모컨이 어디 있지? 찾을 때는 안 보이는 리모컨. 책상 서랍에 있나 보고, 의자에 있나 보고, 가방에 있나 보고, 아무리 봐도 없는 리모컨. 결국 포기하려는데 손이 무언가를 저절로 누른다. 이런, 내 손안의 리모컨이 웃기면서 황당하다.
축구공 황선기. 축구공은 정말 아프겠다. 우리들 발에 이리저리 매일매일 치이고 몸이 더러워지고 여기저기 쿵쿵 물에 빠지고 저 멀리 날아가고 축구공은 정말 힘들겠다.
무서운 소리. 김동준. 언젠간 꺼야 하는 TV. 안 끄면 들리는 아빠의 목소리. 부들부들 무서운 아빠 목소리. 안 들렸으면 좋겠다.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목소리. 머릿속에서 지우고 싶은 아빠의 목소리. 가장 무서운 목소리. 친구가 오면 조용하고 친구가 가면 들려오는 아빠의 목소리. TV 꺼. 집안에 울려 퍼진다.
한국무용 신예준. 거울 속 나는 뭐든지 따라한다. 내가 손을 올리면 거울 속 나도 손을 올리고, 내가 발을 디디면 거울 속 나도 발을 디딘다. 멀리 갔다 가까이 오면 나는 작아졌다 커졌다. 거울 속 나는 나보다 춤을 못 춘다.
사인펜 이예연. 알록달록 투명한 각에 무지개가 갇혀있네. 감정과 색이 없는 백지에 자신감과 용기를 넣어준 사인펜. 아름다운 색으로 사람들을 좋게 하고 다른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예쁜 작품을 만든다. 상상을 간직할 수 있게 하고 마음이 따뜻해진다.
비 김영진. 비가 오네 주룩주룩. 구름이 검은색으로 물들어 물방울이 떨어진다. 주룩주룩. 구름이 눈물을 흘리네. 햇님이 주룩주룩 오는 구름의 눈물을 닦아주네. 햇님아 고마워. 내 눈물을 닦아줘서.
텔레비전. 윤성현. 텔레비전을 보면 몸속에서 만화 파티가 일어난다. 만화 파티는 내가 텔레비전을 끄는 시간까지 계속된다. 그만 봐! 하는 아빠의 큰 목소리에 손은 끄려 하는데 머리는 끄려 하지 않는다. 다시 날아오는 아빠의 소리에 만화 파티는 끝이 난다. 어? 내가 방에 가려는데 아빠가 텔레비전을 보신다. 어이가 없었다.
귤 김태림. 창문을 보니 새하얀 눈이 온다. 이럴 땐 귤이지. 이불을 덮고 귤을 먹으니 천국이 따로 없네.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나의 마음은 오로지 귤만을 사랑한다.
보름달 이태준. 하늘을 쳐다보니 아주 예쁘고 둥글둥글한 접시가 있다. 피자를 담아 먹으면 좋겠다. 아니다. 치킨을 담아 먹는 게 좋겠다. 아니다. 역시 초코케이크가 딱 좋을 것 같다.
택배. 서혜린. 주문한 그날 밤부터 설레이는 택배. 도착하는 날이 다가올수록 내 가슴은 더욱 요동친다. 도착하는 날이면 어느새 나는 현관과 내 방을 이리저리 돌아다닌다.
부끄러운 입술 강민지. 엄마가 부르면 신나게 대답하는 씩씩한 입술. 수업 시간에 발표할 땐 안 떨어지는 부끄러운 입술. 친구가 부르면 웃으며 대답하는 기분 좋은 입술. 부끄러운 입술은 노력한다. 부끄럽지 않는 입술이 되려고.
학교 종이 땡땡땡 송민기. 1교시 종이 땡땡땡 즐겁게 수업을 시작한다. 수업에 지치고 힘들 때 학교 종이 내 맘을 알아줬는지 쉬는 시간 종이 땡땡땡. 바람처럼 세수하고 자리에 앉았더니 어? 벌써 2교시? 수업이 끝나고 빨리 점심시간 종이 울렸으면 하는 내 마음.